지금부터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배우도록 할게요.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라는 거는 사인과 코사인, 탄젠트 사이에 있는 관계라는 건데, 첫 번째로 나오는 것이 탄젠트에 대한 내용이죠. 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사인은 y좌표, 코사인은 x좌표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요. 사인은 y좌표, 코사인은 x좌표로 나타낼 수 있죠. 단, 지금 같은 경우는 반지름이 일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운 것처럼 사인은 r분의 y, 코사인은 r분의 x, 탄젠트는 x분의 y로 표현할 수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r로 나와 있는 요만큼이 전부 다 얼마니까? 일이니까. 네, y좌표를 대신해서 사인으로, x좌표를 대신해서 코사인으로 나타낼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탄젠트의 x자리에 x자리에 코사인이 들어가면 되겠고, 위에 나와 있는 y자리에는 사인이 들어가면 되겠네요. 따라서 탄젠트 세타를 어떻게 나타낼 수 있다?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로 나타낼 수 있다. 요것이 첫 번째 우리가 배워야 할 내용이고요. 두 번째 내용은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그림이 반지름이 일인 원 위에 있는 좌표니까 P라는 점 x, y에서 얘들아 초록색 x랑 y 대신에 어떻게 쓸 수 있는 거냐면 사인 세타랑 코사인 세타로 바꿔 쓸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원의 방정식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일인 원의 방정식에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얘를 대입한다면 사인 제곱 세타 그리고 코사인 제곱 세타 합하면 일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래서 두 번째 우리가 알아야 할 공식이 사인 제곱 세타와 코사인 제곱 세타의 합은 일이다. 이거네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거. 어, 선생님, 근데 왜 사인 세타의 제곱이라고 쓰지 않고 사인 제곱 세타라고 쓰나요? 많이 물어보는데 사인 세타 전체를 제곱한 모양을 우리는 세타 위에 제곱으로 표현하지 않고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사인 세타 전체의 제곱은 이제부터 사인 위에 제곱을 표현하고 세타를 쓰는 요 모양으로 한다 라고 기억해 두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지금 배우고 있는 내용의 첫 번째는 탄젠트 세타는 잠시만요. 탄젠트 세타는 사인, 사인과 코사인의 모양으로 나타냈을 때 이런 모양이 되고 사인 제곱 세타와 코사인 제곱 세타를 더하면 일이 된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고 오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네, 수업 시작할게요. 예제 삼 번입니다. 세타가 이 사분면의 각이고 사인 세타가 오분의 사라고 할 때 코사인 세타랑 탄젠트 세타를 물어봤네요. 사인 세타가 오분의 사라고 할 때 코사인이랑 탄젠트요. 가볼게요. 네, 예제 삼 번입니다. 세타는 이 사분면 그리고 사인 세타가 오분의 사일 때 코사인이랑 탄젠트 물어봤죠. 얘들아, 우리가 지금 아까 이론에서 배우고 온 내용이 네, 이론에서 배우고 온 내용이 뭐였냐면은 첫 번째요. 탄젠트 세타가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이다. 요거 하나 배우셨고요. 두 번째 배우신 내용이 뭐냐면 사인 제곱 세타랑 코사인 제곱 세타를 더하면 일이 된다. 요 두 가지 내용을 배웠죠. 그럼 우리는 이 두 가지 내용을 이용해서 이 문제를 풀려고 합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사인 세타가 오분의 사다 가지고 있으니까 이 번 식에다 대입해 주시는 게 좋겠죠. 예, 사인 세타를 이 번 식에다 대입할게요. 풀이 갑니다. 이 번에다가 대입.
대입하시면 사인 세타의 제곱이니까 이십오분의 십육에다가 코사인 제곱 세타가 일이 되겠고, 따라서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이십오분의 이십오에서 이십오분의 십육을 뺐으니까 이십오분의 구가 되겠네요. 자, 우리는 제곱한 게 이십오분의 구니까 코사인 세타가 둘 다 나올 수 있죠. 원래는 오분의 플러스 마이너스 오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오분의 삼. 자, 문제는 그런데 중요한 부분 이 부분이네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세타가 이 사분면 각이다 라고 했으니까 머릿속에서 이 사분면은 어디 생각나셔야 되냐면 이 사분면은 여기가 이 사분면이고 얼, 사, 탄, 코 중에서 사인만 플러스인 부분이네요. 따라서 코사인은 말하지 않았지만 부호가 음수가 될 것이라는 걸 꼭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왜? 세타가 이 사분면이니까. 그래서 우리는 따라서 코사인 세타 값을 풀마로 결정하지 않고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라고 결정하시면 되고요. 이걸 이용해서 탄젠트 세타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탄젠트 세타는 뭐 이용할 거냐면 일 번 이용하실게요. 자, 탄젠트는 코사인 분의 사인이라 그랬으니까 코사인 값에 마이너스 오분의 삼, 사인 값에 위에 나와 있는 오분의 사 대입하신 다음에 분모에 있는 오분의 일을 똑같이 약분하고 내항끼리 안에 있는 것끼리 곱해서 분모에 밖에 있는 것끼리 곱하셔서 분자에 그래서 탄젠트 세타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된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문제 오 번이요. 같은 내용이죠. 세타가 사 사분면의 각이고 코사인 세타가 삼분의 일이라고 할 때 그러면 사인이랑 탄젠트 값을 물어봤습니다. 위에 있는 문제는 사인 값을 준 거고 이번에는 코사인 값을 준 거다. 그 차이만 있는 거네. 그리고 사분면이 조금 바뀌었죠. 이번에는 사 사분면의 각이다 라고 했어. 그럼 사 사분면의 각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머릿속에서 사 사분면은 얼, 사, 탄, 코, 어, 코사인만 플러스네요. 코사인만 플러스, 사인과 탄젠트는 마이너스. 네, 당연히 코사인 양수각 나왔네요. 풀이해봅시다. 자, 코사인 이용해서 사인 구하셔야 되니까 머릿속에 어떤 공식? 사인 제곱 세타랑 코사인 제곱 세타를 더한 것이 일이다. 이거 이용하셔야 되고요. 코사인 삼분의 일이라 그랬으니까 사인 제곱 세타에다가 코사인 구분의 일을 더한 것이 일이 되면 되겠고, 따라서 사인 제곱 세타는 일에서 구분의 일을 뺀 구분의 팔이면 되겠네요. 자, 제곱한 것이 구분의 팔이니까 사인 세타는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인데 문제에서 사사분면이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만 쓸게요. 삼분의 이 루트 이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사인 값이랑 코사인 값 나왔으니까 우리 탄젠트도 바로 구할게요. 탄젠트 세타는 문제에서 나와 있는 코사인 값 삼분의 일, 사인 값 마이너스 삼분의 이 루트 이. 예, 둘이 계산할게요. 분모에 있는 삼을 똑같이 약분하시고 안에 있는 것을 분모에, 밖에 있는 것을 분자에 곱하시면 됩니다. 안에 있는 것 곱하시면 일이고요. 일, 그쵸? 얘랑 얘랑 곱하시는 거죠. 이 루트 이랑 삼이랑 곱하시는 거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이 루트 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시고요. 네, 예제 사 번으로 넘어갈게요. 사인 세타랑 코사인 세타의 합이 삼분의 일이라고 할 때 사인과 코사인의 곱을 물어봤습니다. 사인과 코사인의 합이 삼분의 일일 때 확인 한번 해볼게요. 합이 삼분의 일일 때 곱 물어봤습니다. 네, 예제 사 번입니다. 사인 세타랑 코사인 세타의 합이 삼분의 일일 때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의 곱은 얼마일까요? 이게 질문이네요. 내용을 보니까 어, 약간 우리가 봤던 식과 유사하다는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어떤 게 생각나셔야 되냐면은 x 플러스 y 제곱은 x 플러스 y 각각 제곱한 거 이엑스와이 요거 이용하셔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문제에서는 x랑 y랑 두 개 더한 값을 삼분의 일이라고 준 거고, 그치? 얘들아, 머릿속에서 사인을 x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코사인을 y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어어어, 그쵸? 그럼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삼분의 일이다. 요런 맥락으로 생각하면 되고, 대신 문제에서 뭘 물어본 거냐면 x와 y의 곱이 얼마냐 이런 문제인 거지. 우리 얘들아, 더한 값 주고 곱한 거 물어보면은 제곱해서 쓰는 이 위의 식 쓰시잖아요. 그래서 요 위에 있는 식 이용해서 예제 사 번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풀이입니다.
네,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삼분의 일 양변을 똑같이 제곱하십니다. 그러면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이라고 생각하셔서 사인 제곱 세타, x 제곱에 해당하는 거죠. 코사인 제곱 세타, y 제곱에 해당하는 거죠. 그리고 가운데 뭐 나와요? 두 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얘가 나오네요. 그런데 우리가 아까 전에 배웠던 식 중에 두 번째 식 어떤 내용이었냐면 사인이랑 코사인은 얘들아 요 각도에 들어가는 게 뭐가 되던지 상관없이 요, 여기 밑줄 친 부분에 들어가는 게 뭐가 되던지 상관없이 똑같기만 하다면 둘을 더해서 얼마가 된다? 일이 된다라는 사실을 배웠거든. 그래서 얘랑 얘랑 여기 나와 있는 얘네 둘을 더한 값이 일이라는 걸 이용할게요. 우변으로 이항합니다. 두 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값은 구분의 일에서 일을 뺀 마이너스 구분의 팔 해주시면 되겠고요. 따라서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는 이분의 일을 곱한 마이너스 구분의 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 문제입니다. 문제 육 번이요. 세타가 일사분면 각이래. 오, 얘들아, 이거 아까 전에 봤던 표현인데 세타가 일사분면 각이라고 하면은 좌표 평면에서 얼, 사, 탄, 코 중에 얼에 해당하는 부분이네. 즉 모두 다 양수네. 양수. 자, 양수라는 걸 감안하고 모두 양수 감안하고 사인과 코사인의 차이가 삼분의 루트 삼일 때 두 개의 곱과 사인, 코사인 합을 물어봤습니다. 해볼게요. 사인, 코사인의 차이가 삼분의 루트 삼. 네, 시작하겠습니다. 문제 육 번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차이가 삼분의 루트 삼일 때 우리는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의 곱 먼저 풀어보도록 할게요. 일사분면 각입니다. 우리 완전 제곱식 이용하실 건데요. 이번에는 가운데가 마이너스니까 어떤 식 생각나셔야 되는 거냐면 x 빼기 y 이용하셔야 되겠죠? 네, x 빼기 y의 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 이거 이용하면 됩니다. 시작해 볼게요. 풀이 사인 세타를 이제 머릿속에서 머릿속에서 x라고 생각하는 거고, 코사인 세타를 선생님 사인은 y고 코사인은 x라면서요. 샤인이 그거 아니야 얘들아. 지금은 그냥 치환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냥 코사인 세타 자리에 그냥 y라고 생각해서 생각해 보면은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아니야. 그냥 할래. 다시 할게요. 네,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삼분의 루트 삼이니까 양변을 똑같이 제곱할게요. 양변을 똑같이 제곱합니다. 예, 좌변 제곱하시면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두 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좌변이 되겠고요. 우변은 분모는 구, 분자는 삼 이렇게 될 테니까 약분해서 삼분의 일이라고 할게요. 아까랑 패턴 똑같네요. 얘와 얘를 더한 것이 얼마가 될 테니까 일이 될 테니까 우리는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를 삼분의 일에서 일을 빼서 계산하시면 되겠고요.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삼분의 <laughs>
문을 열어, 문을 열어, 쉬는 시간 종이 치면 창문 열어, 탁한 공기 내보내고 맑은 공기를 마셔요. 한 사람의 작은 노력 하나 우리 모두 꿈 있게 하죠. 내 마음의 문도 활짝 열고 도시 창문도 열어요.
네, 양변에 마이너스 이 약분해 주시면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의 곱이 삼분의 일이다 확인하시면 되겠네요. 예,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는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의 합을 물어봤네요. 합. 음, 우리 이것도 얘들아 어떤 식 이용하냐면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둘 사이의 관계 이용하시면 되죠. X 플러스 y의 제곱은 x 마이너스 y의 제곱에다가 어떻게 해서 사 엑스 와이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용을 이용해서 해결해 볼게요.
네, 그러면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 더한 것을 제곱하시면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 차이 제곱의 네 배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해주시면 되는데 일 번에서 구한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 연두색 밑줄 그은 부분이 삼분의 일이었으니까 대입해서 갑니다. 위에 나와 있는 삼분의 루트 삼의 제곱이니까 구분의 삼, 즉 삼분의 일에다가 삼분의 사를 더하셔서 삼분의 오가 뭐다? 두 개 더해서 제곱한 값이다. 제곱, 얘들아. 자, 그러면 제곱한 값이 삼분의 오니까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가 나와야 정상인데 우리는 문제에서 일, 사분면 각이라고 했으니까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를 더한 것이 풀마가 아니라 그냥 루트 삼분의 오가 되겠다. 유리화까지 해주시면 삼분의 삼분의 루트 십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네, 시험 공부 잘 하시고요. 듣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